오늘은 얼갈이를 이용해서 얼갈이 김치 담아 보겠습니다. 얼갈이 손질하는데 요 앞부분 잘라내시고요. 요 머리만 쑥 잘라서 여기 뒷부분은 요만큼은 잘라내세요. 요만큼이 있으면 어, 풋내가 나요. 그래서 요거 모았다가 된장찌개 끓여 먹을 거예요. 얼갈이 배추가 요즘 장마 지고 난 다음에 나온 거라서 가격도 비싸지만 맛이 없어요. 얼갈이 이 킬로그램예요. 항상 가닥지로 담아달라는 요구사항인데 오늘도 변함없이 가닥지로 담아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가닥지로 담아야죠, 뭐. 그죠? 피디님, 가닥지 좋으세요?
원래 맛을 아는 사람은 자르는 거 싫어해요.
아, 맛을 알면은 자르는 걸 싫어해요? <laughs>
어렸을 때는 큰 가닥지를 엄마가 짝짝 손으로 찢어서 밥에 그 맛이 최고의 맛이었어요.
맞아요. 어렸을 때 엄마가 밥 퍼놓으면 밥 위에다가 김치 쭉쭉 찢어가지고 밥 위에 올려주셨죠. 맞아요. 그런, 그런 추억이 저도 있어요. 자, 요즘 장마가 져서 얼갈이 배추고 과일이고 전부 다 싱거워요. 싱거워서 오늘은 싱겁지 않게 담는 법, 절일 때 조금 특수 비법을 쓰려고 합니다. 씻어서 준비할게요. 얼갈이 배추를 씻어왔으니까 절일 건데요. 줄기 부분이 한쪽 방향으로 가게끔 해 놓으세요. 그래서 소금 한 컵인데요. 줄기 부분에 뿌려주세요. 비법은 바로 요 설탕을 같이 넣어서 간을 하는 거예요. 설탕 뿌려주세요. 자, 또 한 켜 놓으시고 절일 때 설탕을 조금 넣어주면 설탕 맛이 간에 배어서 이제 그 싱거운 맛이 좀 없어지고 단맛이 들어가기도 하고, 또 설탕을 넣으면 배추가 빨리 절여져요. 설탕 슬슬 뿌려주세요. 이제 마지막 거 얼갈이 넣을 텐데 처음 맨 밑에는 약하게 하셨다가 위로 갈수록 소금을 조금 많이 뿌려주시는 거가 빨리 절여져요. 이렇게 해서 십오 분 있다가 뒤집을 거예요. 이분의 일 개 믹서에 갈을 거예요. 속 씨 파내시고요. 껍질 벗겨서 사용할 거예요. 네, 양념용은 잘라서 믹서에 갈을 거예요. 양파도 믹서용하고 고명용하고 두 개인데 양파 백오십 그램 될 것 같아요. 채 썰어주세요. 양념용으로 썰 거예요. 생강 한쪽 넣어주셔서 갈을 거예요. 파도 믹서에 갈을 거예요. 얼갈이 김치에는 사실 실파나 부추를 넣는 게 좋은데 저는 오늘 대파를 준비했어요. 잘라서 양념용으로 믹싱할 거예요. 홍고추 고명용으로 어슷 썰어주세요.
두 개 정도 할게요. 홍고추 잘라서 믹서에 갈을 거예요. 믹서용과 구분해 놓을게요. 밥 한 공기 정도 되는데 다시마 우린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밥을 갈아서 만들면 굉장히 밀가루 풀과는 차원이 다르게 깊은 맛이 있어서 다시마 육수물 넣어놨습니다. 자, 믹서기에 넣어주시고요. 배부터 넣을게요. 양파도 넣으시고 고추도 넣으시고, 자, 대파도 우르륵 다 넣을게요. 생강도 들어갔어요. 자, 새우젓 한 큰술, 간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 믹서기로 갈을 겁니다. 순간적으로. 네, 됐어요. 십오 분이 지나서 얼갈이 한번 뒤집어 볼게요. 뒤집으시고 난 후에 물 계란컵 세 컵 정도를 뿌려주세요. 금방 절여졌죠? 십오 분만 더 있겠습니다. 뒤집어서 삼십 분밖에 안 걸렸는데요. 씻지 말고 이 상태로 바로 김치 버무릴 거예요. 국물이 잘 빠지도록 놓을게요. 자, 양념 갈아 놓은 거 넣을게요. 다시마 육수물 남은 거 넣어서 저렇게 섞어서 저렇게 넣었어요. 한 컵 넣어주세요. 고명용 양파 넣어주시고요. 고추 넣어주세요. 참치 액젓을 두 큰술, 액젓은 기호에 따라서 좋아하시는 액젓 사용하시면 돼요. 섞어 놓을게요. 자, 이 킬로그램에도 얼마 안 되죠. 그래서 척척 발라주시고 돌려서 발라주시고 계속 이렇게 돌려가면서 발라주시면 버무리면 돼요. 김치가 한 시간도 안 걸려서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김치 이렇게 얼갈이 김치 담았는데요. 김치 담은 거 정리해서 담아봤습니다. 이제 이 담은 거는 김치통으로 쏙 들어가서 밥상에 자리 차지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김치 넣어 볼게요. 어, 다시마 육수물 조금 넣어주세요. 소금 넣어서 국물 김치 담은 거에다가 넣어주세요. 꾹꾹 눌러 놓으셨다가 드시면 아주 맛있는 김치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김치 담았습니다. 오늘 얼갈이 배추 이 킬로그램로 얼갈이 배추김치 담아봤습니다. 아, 소금에 절여서 씻지 않고 담은 김치인데요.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